제이디홈드레싱 에디파이어 PC-Fi 블루투스 스피커 리뷰입니다. QS30, MR5, MR3 플러스의 음질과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음질의 에디파이어 QS30 스피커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정식 수입 제품으로 국내 AS까지 가능합니다. 50% 할인가로 지금 바로 프리미엄 사운드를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선명하고 훌륭한 사운드를 경험하세요. 프리소너스 Eris 3.5 스피커로 음악 감상의 즐거움을 높여보세요. 15만 5천원에 만나볼 수 있는 고품질 음향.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놀라운 음질을 경험하세요. 에디파이어 MR5 스피커가 압도적인 할인 혜택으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뛰어난 3웨이 사운드와 블루투스 기능으로 데스크테리어를 완성해보세요. 공식 수입 제품으로 국내 AS까지 가능하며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에디파이어 스튜디오 블루투스 스피커 MR3 플러스가 놀라운 가격으로 고품질 사운드를 78,000원에 만나보세요. 21% 할인의 기회 놓치지 마세요. 멋진 블랙 디자인과 미끄럼 방지 패드로 안정감까지. 1위입니다. 에디파이어 Comfo Flex 오픈형 이어버드가 놀라운 가격으로 국내 정품의 쿠팡 화이트 색상까지 더해져 더욱 매력적입니다. 37% 할인된 62,210원에 만나보세요. 편안한 착용감과 뛰어난